21년도에 코인 투자를 했던 분들이면 최근에 코인 시장의 흐름이 그때랑은 많이 다르다, 좀 이상하다라는 게 느껴지실 것 같아요. 저도 사실 최근에 굉장히 많이 느끼고 있는데 저는 2026년 앞으로 이 변화는 더욱더 심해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아느냐 모르느냐가 결국에 코인으로 우리가 돈을 벌 수 있냐 없냐를 결정 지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앞으로 코인 시장이 어떻게 변화가 될지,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투자 방식을 바꾸는 게 좋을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앞으로 어떻게 변화가 될지에 대해서 알아보기 앞서서 지금까지는 어떤 흐름으로 왔었는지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차트가 업비트 거래소에 있는 비트코인 차트입니다. 업비트 같은 경우에는 2018년도부터 비트코인의 차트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 2018년도 이전부터 비트코인은 항상 특정한 주기마다 상승 사이클을 만들어 왔습니다. 현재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2018년도 그리고 2021년도 마지막으로 2024년도가 이 상승의 사이클이 나타났던 시기였습니다. 자, 그럼 이런 사이클이 주기마다 나타났던 이유가 뭘까요? 바로 반감기라는 비트코인이 가지고 있는 중요한 특성 때문에 나타났었습니다. 반감기라는 단어 자체를 한 번쯤은 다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이게 정확하게 뭘 의미하는지 모르시더라도 한 번쯤은 다 들어보셨을 것 같습니다. 반감기라는 게 뭐죠? 비트코인은 채굴이 가능하죠. 어려운 수학 문제를 품으로써 이 비트코인을 채굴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마치 금광을 캐듯이. 근데 비트코인은 무한정으로 채굴을 할 수 있게 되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죠? 결국에 어느 시점에는 계속해서 이 채굴을 한 사람들이 비트코인을 마구 팔게 되면 가격이 크게 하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를 막기 위해서 이 채굴자들에게 비트코인을 주는 보상, 그 보상을 절반으로 줄이는 시기가 있어요. 이걸 바로 반감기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이 반감기는 약 4년에 한 번씩 온다는 특성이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는 2017년도부터 2018년도까지 이어졌던 거고, 그리고 그 다음에는 21년도, 마지막 가장 최근에는 24년도에 이 반감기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이 반감기에 대해서 어떤 이야기가 나오고 있냐면, 우리에게 익숙한 이 4년 주기에 암호화폐 사이클이 해체되고 있으며 그 자리를 더 안정적인 자본 유입과 전통 금융시장과의 심층적인 통합이 대체하고 있다고 나오고 있어요. 이게 말이 조금 어려울 수가 있는데 쉽게 말씀드리면 이런 거예요. 이 4년 주기의 반감기의 의미가 점점 약해지고 있고, 앞으로는 우리가 알고 있는 주식이나 해외 선물, 뭐 나스닥, 코스피 이런 전통적인 금융시장과의 연계가 점점 더 커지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왜 반감기의 영향력은 약해지면서 전통적인 금융시장과의 관계는 더 강화되게 될까요? 그 첫 번째 이유로는 현재 비트코인은 전체의 약 93%가 이미 채굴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 채굴이 안 된 양은 7%밖에 남아있지 않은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 비트코인의 채굴 보상은 계속 주기적으로 줄어들 거고, 그렇다면 공급에 큰 영향력이 미치지 않기 때문에 반감기로 인한 영향력은 점점 감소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 그래프를 통해서 보더라도 이 초록색으로 나타나 있는 영역이 비트코인이 지금까지 얼마나 채굴이 됐는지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현재는 이 네 번째 반감기인 2024년, 지금 2025년 12월이니까 한 이 정도를 지나고 있겠네요.
그래서 지금 남아있는 채굴되지 않은 비트코인의 양이 정말 극소수예요. 이게 다 채굴될 때까지는 얼마나 남았을까요? 100년 이상의 시간이 남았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채굴로 인한 수요와 공급의 영향력은 점점 줄어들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공급 자체가 그 수가 점점 줄어들기 때문에. 자, 그런데 대신에 최근에 암호화폐 시장에서 어떤 흐름이 나타나고 있죠? 바로 ETF를 통해서 기관들의 자금이 유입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채굴량의 변화로 공급은 줄어들고 있는데 ETF로 인한 기관들의 자금 유입으로 수요는 증가를 하게 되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공급은 줄어들고 수요가 증가한다면 어떤 현상이 발생하죠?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하지만 대신에 우리가 이전에 알고 있었던 암호화폐 시장처럼 일정한 주기마다 급등이 나오고 폭등이 나오는 그런 시장은 기대하기 힘들 거예요. 하지만 오히려 더 안정적인 흐름을 가지고 우상향하는 그래프를 그리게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기사만 보시더라도 비트코인의 현물 ETF BTC로 유입된 금액이 5억 달러이지만 채굴량은 5천만 달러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 달러로 계산을 했을 때 공급되는 양보다 현물 ETF를 통해서 유입되는 금액이 10배 정도에 달한다는 거예요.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죠. 점점 채굴에 의한 가격 변동은 줄어들 것이고 대신 ETF 기관 자금에 의한 가격 흐름이 더욱더 강화될 것이다. 이것을 우리가 ETF 유입액과 채굴량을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사실 이미 2025년도부터 이런 흐름은 계속 나타나고 있었어요. 전통적인 금융시장에서의 어떤 중요한 지표 발표 혹은 금리 인상 인하 이런 것들이 이전에 비해서 비트코인에 굉장히 훨씬 더 큰 영향을 주고 있었습니다. 당장에 지금 2025년 12월 18일만 하더라도 원유 재고 발표 직후에 이렇게 비트코인의 변동성이 굉장히 크게 나타난 경우도 있었어요. 이미 전통 금융시장이 암호화폐에 굉장히 큰 영향을 주고 있었던 겁니다. 자, 그렇다면 앞으로 암호화폐 시장은 어떻게 변화를 하게 될까요? 긍정적인 부분들도 있고 부정적인 부분도 있는데 일단 먼저 부정적인 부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기사를 한번 보시면 이건 2024년도에 이미 나왔던 기사입니다. 반감기 상승 효과가 크게 감소를 하면서 4년마다 많은 코인들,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알트코인들도 함께 급등하던 이 불장이 이제 끝났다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2025년이 됐을 때도 비트코인의 차트는 우상향을 하는 거에 비해서 알트코인 차트들은 큰 급등을 보여주지는 못했어요. 그리고 비트코인 역시 우리가 21년도에 봤던 것처럼 급격한 상승을 보여주기보다는 상승과 조정을 계속 반복하면서 우리가 마치 나스닥이나 오일 혹은 골드와 같은 차트를 보는 것처럼 굉장히 안정적인 파동을 그리면서 차트가 우상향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들이 이미 시작이 됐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럼 우리가 생각했을 때 이 부정적인 부분은 우리의 도파민을 미친 듯이 터뜨려줬던 불장, 상승장이 이제는 나타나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는 거예요. 아예 없어지진 않겠지만 이전만큼 큰 상승이 나오지는 못할 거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긍정적인 부분은 어떤 게 있을까요? 채굴에 대한 영향력이 줄어드는 만큼 기관 자금이 유입이 됐기 때문에 시장이 극단적으로 하락하는 것을 좀 막아줄 수가 있습니다. 21년도만 생각해 보더라도 비트코인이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1000% 이상의 상승을 보여줬지만 불과 몇 달도 채 되지 않아서 절반 이상의 하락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기관 자금이 계속해서 유입이 된다면 이런 극단적인 하락은 나타나지 않을 거라는 얘기예요. 물론 어느 정도 하락과 조정을 반복하게 되겠지만 이 정도로 극단적인 하락은 나오지 않을 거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정리해서 얘기하자면 앞으로 우리가 기대하는 급등과 급락이 나타나는 시장은 이제 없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대신에 천천히 우상향을 하면서 하락이 나오더라도 급락이 나오지는 않는 시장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라는 얘기입니다. 물론 이거는 일단 비트코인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린 거예요. 알트코인들은 이전의 흐름을 조금 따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계속해서 비트코인 쪽으로 자금이 유입되고 다른 알트코인들도 ETF가 신설이 된다면 당연히 알트코인들도 이런 흐름을 보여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의 비트코인 시장은 우리가 알고 있었던 주식시장 혹은 외환시장, 선물시장처럼 전통적인 금융의 흐름을 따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이전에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이 4년에 한 번씩 오는 반감기를 기다리면서 반감기가 오기 직전에 알트코인들을 매수해 놓는다던가 혹은 불장이 왔을 때 단타를 통해서 수익을 낸다던가 이런 방식으로 우리가 투자를 해왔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굉장히 큰 변화가 일어날 텐데, 그럼 우리가 어떤 식으로 투자 방법을 변경하는 게 좋을까요? 미국의 투자자산 운용사 그레이스케일에서도 얘기를 했듯이 비트코인의 반감기 효과는 과거만큼 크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앞으로 암호화폐 투자를 할 때 금리 인상이나 인하 혹은 원유 재고 발표, 실업수당 청구 건수 이런 여러 가지 시장에 큰 충격을 주는 이슈들을 우리가 좀 발빠르게 체크를 하고 대응할 수 있어야 합니다. 왜냐? 이런 것들이 앞으로 비트코인과 암호화폐 시장에 더 큰 영향을 줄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두 번째로 기관의 자금이 유입됐다, 즉 세력들의 자금들이 더 크게 들어오고 있다는 얘기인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암호화폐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이전처럼 묻지마 투자, 그냥 뭐 이름 마음에 드는 거 하나 사놓으면 그 다음날 일어났더니 뭐 100%, 150% 이렇게 상승해 있는 묻지마 투자 방식에서 기관들의 자금 흐름을 따라가는 투자로 방식을 변경해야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를 다각화시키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마라라는 얘기가 있듯이 암호화폐도 마찬가지로 여러 곳에 분산 투자를 하면서 뭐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알트코인에도 투자를 하고, 그리고 꼭 현물만 할 것이 아니라 선물 투자도 같이 해주면 굉장히 좋겠죠. 왜냐면 하락에서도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어떤 투자가 있을까요? 코인 같은 경우는 staking이라는 게 있어요. 쉽게 말하면 이제 코인을 사놓고 예치를 해두면 이자를 받는 형식인데, 이런 staking을 통해서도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에는 이렇게 여러 가지 투자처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 포트폴리오를 다각화시키는 과정이 필요할 거예요. 그래서 이런 암호화폐 투자에 대한 이런 인사이트들을 제가 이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인사이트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시려면 제 채널을 구독을 해주셔야겠죠. 그리고 유튜브 채널뿐만 아니라 이 텔레그램 채널을 통해서도 이런 주요 이슈들이나 혹은 on-chain 데이터 아니면 이런 주요 경제 발표 이슈들을 전부 다 실시간으로 체크해서 여러분들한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정보들 여러분들이 가장 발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가장 먼저 제 채널을 구독을 해주시고, 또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아래에 있는 설명란에 제가 링크를 하나 걸어놨습니다. 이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면 이런 정보들을 받을 수 있는 텔레그램 채널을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에 있는 링크로 들어와 주시길 바랍니다.
이 코인 시장의 변화가 어떻게 생각한다면 우리가 투자를 하기에는 조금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21년도에 생각을 해보면 어떤 코인들이 상승을 했었냐면 내가 이름 마음에 드는 코인 사면 그 코인은 무조건 상승을 했었어요. 물론 최고점에서 샀으면 그러지 않겠지만 21년도 한 1, 2월 정도에 그 코인을 샀으면 이때 이후로 안 오른 코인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다 돈을 벌 수 있는 시장이었죠. 하지만 앞으로는 이런 시장보다는 조금 더 어려워질 수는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이런 정보들을 빠르게 습득하고 이 정보들을 우리가 투자에 활용할 수 있다면 저는 오히려 전통적인 금융시장보다 훨씬 더 투자를 하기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암호화폐의 가장 큰 장점은 뭐죠? 투명하다는 것. 이 자금의 흐름을 우리가 투명하게 on-chain 데이터를 통해서 볼 수 있다는 것이 암호화폐의 가장 큰 장점이기 때문에 이런 기관 투자자들의 움직임을 따라가는 게 굉장히 어렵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A급 정보들, S급 정보들을 여러분들이 놓치지 않으시려면 뭘 해주셔야 한다? 제 채널 구독을 해주시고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채널에 들어오셔서 이런 A급 정보들 같이 보시면서 앞으로 다가올 2026년에는 암호화폐로 성공적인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인사이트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